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플로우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2025년 차트 분석, 정확한 전략, 명쾌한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플로우 빨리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0.35% 전체적으로 큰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이 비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97,000달러대가 이 붕괴가 되면서 93,000달러까지 떨어졌죠. 지금 전체적인 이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이 관세 폭탄이 나왔고 거기에 딥시크 AI 관련된 부분에서 미국 주식시장 역시 마찬가지 이 가상자산 암호화폐 시장까지 이 사이클이 지금 하방 압력을 엄청나게 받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여러분들 속상한 건 속상하고 엎질러진 물은 없을 수가 없겠죠. 금하고 비트코인 이 관세 문제로 실질적으로 이 폭락은 어느 정도 예측이 돼 있었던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오히려 이 비온 뒤 땅이 더 굳어진다고 매수의 기회를 받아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구간, 야, 이거 바닥을 어디까지 찍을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당일 차트 분석과 최신코인 뉴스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이 최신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겠죠. 지금 하방 압력이 지금 실제로 불장시다라고 하지만 이 압력을 보시게 되면 주식보다 더 못한 구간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닥 구간을 지금 완벽하게 지금 찍어댔다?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까? 자, 전반적으로 시황이 이렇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 주춤해 있을 때는 항상 이 현물 거래량 도미넌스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바닥을 지켜주면서 작년과 흡사하게 올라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여러분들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이 주춤하고 있을 때는 이런 데이터적인 분석이 필요하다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구간에서 이 RSI가 지금 현재 지표가 모든 이 바닥을 찍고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세력이라 불리는 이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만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현재 RSI는 바닥을 완벽하게 찍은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 지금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겠죠. 세 군데의 구간. 그러면 이 패턴 자체, 이 슈퍼 사이클이 오는 패턴이 정확하게 이렇게 항상 이 상승분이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 분석을 통하고 이 데이터적인 부분을 맞춰서 안내를 드리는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고요. 이 9000K에서 이 1만K까지 이 도달하는 이 상승분이 나왔다는 거를 이 데이터적인 부분, 이 수학과 과학, 이 데이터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준비해야 될 부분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유일한 재테크 수단에 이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암호화폐 가상자산 이 시장밖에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절대적인 핵심 전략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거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 이 기준 자리에 대한 설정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 가격 역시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이 매수에 대한 타점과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을 그래야지 여러분들께서 이 펌핑이 올라오는 대왕고래의 자금 이동 경로를 제가 체크해서 핵심 VIP 정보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왜 기준 자리가 필요한지, 왜 목표 가격이 필요한지 분명히 이해하시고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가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010-7590-1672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 이렇게 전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홀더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이 대왕고래의 수금 이동 경로를 체크해서 펌핑이 나오는 자리, 이 기준 자리를 절대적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목표 가격 그리고 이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일목요연하게 성심성의껏 준비해놨으니까 한 번도 빠지지 말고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100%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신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당일 차트에 대한 브리핑과 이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 분명히 이해하시고 공감하실 겁니다. 망설이고 고민하는 시간 그 누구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확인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5분 만에 100만원이 3억 3천만 원이 되죠. 두 달 동안 100만원이 36억 5천만 원이 되는 정말 1억 상승이 엄청 쏟아져 나오는 코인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자, 날짜를 체크해 보시면 1월 1월이죠. 자, 트럼프 오피셜 지금 빗썸에 상장이 돼 있고 제가 어렵게 들어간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기다렸고 여러분들 이 중국어를 번역을 제가 해보면서 체크를 해봤고요. 자, 코인마켓의 차트를 확인해 보니까 1월 18일 날 그리고 19일 자그마치 단 2일 만에 100만원이 1억 8천만 원이 되는 1만 8천%의 이 암호화폐 시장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적인 부분을 제가 번역기를 체크해 보니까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가족들과 나사와 손을 잡고 대형 프로젝트 1월에 코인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라고 이미 공지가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비밀리에 정보가 공유되고 있다. 자, 제가 정말 어렵게 들어갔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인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대기 기간만 저 역시 1년이 걸렸고요. 정말 어렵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개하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유명 줄 서는 식당도 이 레시피를 공개하는 데가 있고 공개를 하지 않는 데가 있죠. 힘든 구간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저는 우리 홀더분들과 같이 함께 한다라는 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공개하는 자료니까 비밀 유지 꼭 필수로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입니다. 010-7590-1672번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면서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제가 빠르게 이 비공개 자료, 자, 여기에 이 목표 가격 그리고 코인명 마찬가지로 이 상장 날짜와 기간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남겨놔 드릴 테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010-7590-1672 문자메시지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그 어떠한 요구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제 영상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그리고 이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에 매일매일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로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억 코인 급등코인 구독자 우리 이벤트 한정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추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1월부터 시작해서 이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드린다라는 얘기. 1월 8일부터 자 1월 10일 크로스톨 코인, 스트라이크, 알파콕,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분명히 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많이 하시면서 수익을 플러스로 전환시키는 이런 부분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니 훨씬 더 좋은 이 코인 시장에서 불장 시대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공포를 느껴야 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탐욕을 부려야 한다. 바로 주식 귀재 워렌 버핏의 얘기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재테크를 오랫동안 이 투자에 대한 노하우를 분명히 녹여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급등 코인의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언급 한 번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슈 없이 전체적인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의 모멘텀을 그릴 때 올라가는 단기 수익 코인을 꼭 여러분들도 놓치면 안 되시겠죠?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체크를 하고 자금 이동, 이 수급 이동까지 면밀하게 분석하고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제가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익절 라인과 이 손절 라인까지 정확하게 무료로 100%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직통 개인번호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590-1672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급등코인 아직 못 받아보신 홀더분들 계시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데 매일매일 이 불장시대가 이 출발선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시작점이고 그 여정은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게 지금 현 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그 누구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590-1672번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나는 매일매일 급등 코인을 좀 추천받고 싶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엄선된 추천 코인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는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도 2025년 큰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길 바랄게요.